파국을 위한 서고. 서울가정법원 삼백삼 호. 이혼 및 위자료 청구라고 적힌 사건 번호 아래 민준 사십 대 초반과 서연 사십 대 초반이 팽팽한 긴장감 속에 앉아 있다. 그들은 한때 모두가 부러워하던 천생연분이었다. 지금은 서로를 증오와 냉기로 응시하는 원고와 피고일 뿐이다. 민준의 변호사는 차가운 목소리로 사실관계를 진술한다. 피고 서연은 혼인 기간 중 상습적으로 부정행위를 저질렀습니다. 이는 명백한 혼인 파탄의 사유이며 의뢰인은 정신적, 물질적으로 막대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상간남과의 카카오톡 대화 내용, 숙박업소 출입 기록 등 증거 자료는 이미 제출한 바와 같습니다. 서연의 변호사는 코웃음을 치며 반박한다. 원고 측이 제시한 증거는 사실에 기반하지 않거나 왜곡된 것입니다. 오히려 원고 민준 역시 장기간 외도를 지속해왔습니다. 심지어 의뢰인보다 먼저 그리고 더 깊은 관계였습니다. 이혼의 주된 책임은 원고에게 있으며 저희 역시 상간녀에 대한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서로를 쳐다보는 민준과 서연의 눈빛에는 분노와 배신감이 뒤섞여 있다. 그들의 표정은 우리가 왜 이 지경이 되었나를 묻는 듯하나 동시에 너 때문이야 라고 단언하는 듯하다. 판사의 무거운 한숨이 법정 안에 가라앉는다. 시간은 십 년 전 두 사람이 결혼한 지 오 년째 되던 해로 돌아간다. 아늑한 신혼집 거실, 서연은 퇴근한 민준의 넥타이를 풀며 환하게 웃는다. 오늘 프로젝트 발표 잘했지? 얼굴에 성공이라고 써있네. 민준은 서연을 꼭 안아주며 이마에 입을 맞춘다. 당신이 아침에 해준 토스트 덕분이야. 에너지가 넘쳤어. 당신 없으면 난 회사 생활 못해. 말이라도 고맙네. 저녁은 당신 좋아하는 갈비찜 해뒀어. 얼른 씻고 나와. 식탁에는 정갈하고 따뜻한 저녁상이 차려져 있다. 서로의 하루를 공유하고 사소한 농담에도 웃음꽃이 피어난다. 늦은 밤 민준은 서연의 무릎을 베고 누워 책을 읽고 서연은 민준의 머리를 다정하게 쓰다듬는다.
그들은 서로의 가장 든든한 동반자이자 세상 전부인 듯 했다. 여보, 나는 당신이랑 이렇게 사는 게 제일 행복해. 변치 말자. 서연이 속삭인다. 나도. 절대 당신 실망시킬 일 없을 거야. 민준이 대답한다. 그들의 가정은 견고하고 따뜻한 사랑의 성 같았다. 결혼 칠 년 차. 민준의 승진과 함께 야근과 출장이 잦아진다. 그는 새로운 비서, 스무 살이나 어린 지수와 가까워진다. 처음에는 일적으로 시작된 관계였지만 지수의 젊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에 민준은 잊고 지내던 열정을 느낀다. 민준 씨, 주말에도 일하세요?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지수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그를 본다. 괜찮아. 당신이 옆에서 도와주니까 힘든 줄 모르겠네. 어느 날 저녁 회식 후 둘만 남은 자리. 술기운에 민준은 서연에게서 느끼지 못했던 해방감을 맛본다. 지수는 그에게서 성공한 중년 남성의 고독을 읽어냈고 민준은 지수에게서 인생의 두 번째 봄을 발견한다. 민준은 아내에게는 급한 회의나 지방 출장을 핑계로 대기 시작했고 서연에게 다정했던 그의 눈빛은 지수를 향할 때 더 빛났다. 민준의 잦은 부재와 냉랭해진 태도는 서연에게 깊은 외로움을 안겨주었다. 남편에게 나는 더 이상 매력적인 아내가 아닌가 하는 의문이 그녀를 괴롭혔다. 그때 서연이 취미로 다니던 그림 동호회에서 그녀의 그림을 진심으로 칭찬해주는 남자 재훈을 만난다. 재훈은 서연의 감정과 예술적 재능을 이해해주는 유일한 사람이었다. 서연 씨 그림은 겉으로는 평온한데 깊은 슬픔이 느껴져요. 혹시 무슨 일 있으신가요? 재훈이 조심스럽게 묻는다. 몰라요. 그냥 요즘 그래요. 재훈은 서연의 공허함을 채워주었다. 민준이 외면했던 그녀의 섬세한 감정을 읽어주고 아낌없는 격려와 따뜻한 위로를 건넸다. 서연은 재훈과의 대화에서 다시 살아있음을 느꼈다. 처음에는 순수한 정신적 교류였지만 민준이 밤늦게 들어오지 않는 날들이 반복되면서 서연은 재훈과의 관계를 육체적인 위로로 확장했다.
그녀 역시 남편의 핑계를 그대로 사용했다. 동호회 활동, 친구와의 약속이 그것이었다. 부부의 외도는 공통의 비밀이 되면서 그들의 가정은 역설적으로 쇼윈도 부부의 완벽한 형태를 갖추게 되었다. 서로가 외도 중임을 눈치채고 있었지만 상대방의 약점을 잡고 있는 터라 먼저 추궁할 수 없었다. 겉으로는 아이들 앞에서 다정한 부모 역할을 했지만 그들의 눈빛은 이미 오래전에 사랑을 잃었다. 민준은 서연이 재훈과 만나는 날을 알면서도 모른 척했고, 서연은 민준의 지수와의 관계를 알면서도 침묵했다. 그들의 침묵은 사랑의 배려가 아닌 서로를 향한 비겁한 합의였다. 그들이 공유하는 유일한 감정은 불신과 경멸이었다. 파국은 서연이 민준의 휴대전화에서 지수와의 노골적인 메시지를 발견하면서 시작되었다. 서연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녀는 복수심에 사로잡혀 자신의 외도는 숨긴 채 민준의 외도만을 문제 삼았다. 민준 역시 서연의 이중적인 태도에 분노하며 그녀의 외도 증거를 수집하기 시작했다. 한때 서로를 사랑했던 두 사람은 이제 서로를 파멸시키려는 사냥꾼이 되었다. 시간은 다시 현재의 이혼 법정으로 돌아온다. 판사가 침묵을 깨고 묻는다. 두 분 모두 외도의 책임이 있다는 점은 인정하는 바입니까? 민준은 이를 악물고 대답한다. 피고가 먼저 시작했습니다. 저는 아내가 저를 무시하고 외로워 보여서. 서연은 눈물을 글썽이며 소리친다. 거짓말. 당신이 먼저 나를 방치했잖아요. 내가 외로워서 다른 사람을 찾은 게 아니라고요. 그들의 변호사들은 서로를 노려보고 제출된 증거 자료들은 이제 그들이 얼마나 잔인하고 비열하게 서로를 속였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흉기가 되어버렸다. 법정은 더 이상 재판의 공간이 아니라 과거의 상처와 추악한 진실이 난무하는 전쟁터가 되었다.
변론이 끝나고 마지막으로 판사는 화해의 여지를 묻는다. 두 분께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다시 가정을 회복할 의향은 없습니까? 민준은 싸늘하게 웃는다. 이 여자는 내 인생의 오점입니다. 단 한순간도 같이 살고 싶지 않습니다. 아이들에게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나를 배신한 죄 뼈저리게 후회하게 해줄 겁니다. 서연은 울분을 토해낸다. 당신 같은 위선자와는 한 하늘 아래 살고 싶지 않아요. 겉으로는 다정한 남편인 척, 뒤로는 어린 여자와 놀아난 더러운 인간. 당신의 가면을 벗겨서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줄 거예요. 당신이 먼저 나를 죽였어요. 그들의 싸움은 재산 분할, 양육권 다툼으로 이어져 진흙탕 싸움이 된다. 그들이 서로에게 퍼붓는 비난은 한때 서로를 향했던 달콤한 사랑의 언어만큼이나 격렬하고 파괴적이었다. 법정 방청석에 앉아있던 아이들은 고개를 숙인 채 울고 있다. 판사는 무거운 표정으로 판결을 선고한다. 본 법원은 원고 민준과 피고 서연의 혼인 관계는 쌍방의 부정행위 및 불성실로 인해 더 이상 회복할 수 없는 파탄에 이르렀다고 판단합니다. 판결문에는 이혼, 재산 분할, 양육권 등이 명시되었으나 그 어떤 법적 결정도 그들이 잃어버린 신뢰와 사랑을 되돌릴 수 없었다. 법정을 나서는 민준과 서연은 서로에게 눈길조차 주지 않았다. 그들은 모두 외도의 대가를 치렀다. 승리자는 없었다. 한때 사랑으로 지어졌던 그들의 가정은 각자의 이기적인 욕망과 배신으로 인해 완전히 무너져 내렸다. 따뜻했던 보금자리는 냉랭한 법정으로, 다정했던 사랑은 증오와 경멸로 변해버린 비극적인 파국의 결론이었다. 그들의 이야기는 겉보기에 완벽했던 가정이 얼마나 쉽게 그리고 잔인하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섬뜩한 경고로 끝을 맺는다.